안녕하세요, 모터플렉스 홍석준입니다. 자, 뒤에 있는 차 애스턴 마틴이야. 개인적으로 애스턴 마틴을 진짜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이 애스턴 마틴이 이번에 수입사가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공식적으로 이번에 새로운 뱅퀴시를 출시한다고 하는데 바로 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 옆에 서 있는 차는 애스턴 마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차 디비 십이가 서 있고요. 이거 심지어 오픈카 버전이야. 아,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이 애스턴 마틴이 공공칠에 남아서 유명세를 탔지만 실제로는 아주 럭셔리하고 플래그십 스포츠카를 만드는 회사거든요. 바로 이 애스턴 마틴이 이번에 소개한 차, 비싸고 빠른 플래그십 스포츠카 뱅퀴시, 지금부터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뱅퀴시 들어가서 보기 전에 이 애스턴 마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약간 생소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브랜드를 딱 떠올렸을 때 상징적인 가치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공공칠이 떠오를 거고요. 공공칠을 떠올리면 어때요? 귀족적인 느낌, 그리고 우아한 느낌, 그런 것들이 실제로도 이 차 안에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칠을 떠올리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제 뒤에 있는 저 디비 파이브 때문인데, 숀 코네리가 세 번째 편이었나? 골드핑거 그 시리즈 때부터 이 디비 파이브를 타고 나오면서 공공칠 시리즈의 애스턴 마틴이 하나로 결부되는 공공칠 차라는 이미지가 된 겁니다. 실물 처음 봐. 이 애스턴 마틴의 가치가 이제 이 차 안에 고스란히 느껴지는데 빠르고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들이 지금 이 안에 고스란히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차가 나온 게 육십 년대? 칠십 년? 그때쯤에 나온 차인데도 어쩜 이렇게 우아한 라인들이 간직하고 있는지 여전히 놀랍고요. 지금 새로 나온 애스턴 마틴들의 라인들도 얼핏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으로 넘어가서 요즘에 이 애스턴 마틴이 최근에 만드는 이 슈퍼카 브랜드들 중에 가장 좀 역동적이라고 할까요? 이렇게까지 열심히 활동하는 브랜드가 잘 없어요. 제 옆에 있는 차 <laughs> 보십시오. 에프원 카를 이렇게 갖다 놨는데 와, 실물로 보니까 진짜 크잖아? 이게 심지어 의미를 더하는 게 뭐냐면은 애스턴 마틴의 선수 중에 두 명이 있는데 랜스 스트롤이랑 페르난도 알론소가 있잖아요. 스트롤의 아빠가 이 애스턴 마틴의 최대 주주 씨이오고요. 에프원 역사상을 통틀어 가지고 가장 유명한 드라이버가 몇 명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유명한 드라이버가 알론소죠. 그 선수를 영입해가지고 지금 이 차에 태우는 거예요. 옆에 보이죠? 십사 번. 이런 것들이 지금 알론소가 탔던 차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이건 아마 mock-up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물 사이즈의 에프원 카를 볼 수 있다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타이어 크기 봐. 이번에 크기 많이 커졌잖아. 이런 것들도 어, 굉장히 멋있다. 그리고 이 옆으로 오면은 이제 우리가 오늘 보려고 했던 뱅퀴시의 처음 버전이 여기 있습니다. 이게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가지고 지금 들어가서 볼 뱅퀴시 삼 세대가 서 있는 거죠. 요즘에 나오는 애스턴 마틴의 라인들 그리고 디자인 요소들을 고스란히 갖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보다 현재 세대에 와서 뱅퀴시는 얼마나 변했을지 빨리 보고 옵시다. 너무 궁금해. 갑시다.
자, 여러분, 드디어 뱅퀴시 이 삼 세대 버전을 만나러 왔습니다. 일부러 보닛을 먼저 열어놓고 시작을 하는데 대박이다. <laughs> 감동받았어. 일단 엔진 위치부터 볼까요? 애스턴 마틴에서는 midship 엔진이라고 불러요. front midship이라고 부르는 건데 이 안쪽에 차축을 기준으로 이 십이 기통 엔진, 이 엄청나게 커, 커다란 엔진이 안쪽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앞쪽에는 무게가 최소화시키는 거야. 그래서 차가 회전할 때 앞쪽에 무게가 많이 맺히지 않는 게 이 차의 역동성을 결정하잖아요. 이 차는 그런 느낌을 물씬 느끼게 해준다는 거죠. 이 십이 기통 엔진 출력 자체도 엄청나게 높아요. V twelve twin turbo라고 적혀 있는데 이 차의 최고 출력 팔백삼십오 마력입니다. 배기량 자체는 오 점 이 리터인데 십이 기통 하면 보통 육 리터 정도에 딱 수렴을 하는데 이 친구는 약간 배기량을 줄여놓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 웅장해. 실린더가 열두 개라는 거는 일단 차의 절반 정도의 부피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진짜 어마무시하다. 그리고 이 위쪽에 이렇게, 어, 롤 바 같은 거 잡아놓은 것도 그렇고 이 커버 같은 거 다 카본이거든요. 근데 좀 더 자세히 보자고요. 자세히 봐봐. 다 forged carbon으로 마무, 마무리를 해가지고 이 차가 얼마나 경량화에 힘썼는지를 알 수가 있고요. 이 위쪽도 봐라. 이렇게 보닛까지 다 카본 파이버로 된 차 본 적 있어요 최근에? 이 차는 이렇게 진심을 다 꾹꾹 눌러 담아가지고 만든 차라는 겁니다. 아, 가벼워 심지어. 그래서 드디어 이제 닫고 조심히 닫아야 돼. 고물이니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자면은 이 차의 진짜 중요한 점은 옆모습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일로 와봐. 이 옆모습부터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은 한눈에 보기에도 차가 엄청 커진 것 같지 않으십니까? 아까 밖에서 봤던 뱅퀴시 일 세대랑 비교해도 엄청나게 커진 사이즈를 알 수가 있지만 이 전에 나왔던 디비에스 슈퍼레제라 같은 차들이랑 비교를 하더라도 크기가 백삼십오 밀리미터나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 차의 길이가 지금 사천팔백오십 밀리미터인데 이렇게까지 큰 차는 애스턴 마틴에 그동안 없었어요. 이 뱅퀴시 삼 세대를 출시를 땅 하면서 엄청나게 차체를 길게 늘리고 지티 성향을 강하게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이 차의 무게가 지금 한 천팔백오십 킬로그램, 공차 중량이 그 정도가 돼요. 지금 스펙상에 나와 있는 거는 건조 중량이라서 여기에 오일류들을 가득가득 다 넣어놓고 나면 한 팔십에서 백 킬로그램 정도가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천팔백오십 그램 정도, 예전이랑 거의 똑같은 무게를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이런 경량화 소재들에 힘을 썼기 때문이에요. 크기가 백이십 밀리미터나 늘어났는데 무게가 거의 늘지 않았다? 이건 아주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휠이랑 타이어도 봐봐. 이 차만을 위해서 피렐리 피제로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넣었다는 거예요. 이거 원래 모든 타이어들이 오이 타이어로 그런 식으로 튜닝을 해가지고 차에 최적화 시켜가지고 넣긴 하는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기술들, 피엔씨에스 기술이라 그래가지고 소음 저감 기술 같은 것들 많이 넣잖아요. 이 차 안에도 지금 스펀지가 들어가가지고 소음을 많이 줄여주는 그런 기술들이 들어가 있다는 건데 이게 지금 이 차의 성격을 많이 드러내고 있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애스턴 마틴 뱅퀴시 같은 경우에는 지티 성향이 아주 짙고 장거리를 편안하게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가뿐한 움직임들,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조용한 실내까지 두루 만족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이 타이어만 보더라도 그런 점들을 충분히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달리는 성능은 또 포기하기가 싫었겠죠. 그래서 앞에 사이즈 보면은 휠 사이즈가 지금 이십일 인치. 어때요? 꽉 차 보이죠? 엄청 멋있어. 그리고 손가락 지금 두 개, 와, 한 개 반 정도 들어간다? 이렇게까지 순정 상태로 절묘하게 맞추는 거 본 적 있어요? 휠 하우스를 가득 채운 바퀴야말로 자동차 마니아들의 가슴을 두근대게 하는 거지. 이 차 앞모습을 보면은 이제 애스턴 마틴을 상징하는 그런 그릴 디자인 어때요? 저는 애스턴 마틴을 보면서 항상 가슴 뛰는 요소로 꼽았던 게 이 라인들인데, 이 라인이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약간 애스턴 마틴이 뚱뚱해 보였단 말이야. 근데 최근에 나오는 애스턴 마틴들을 살펴보자면은 이 앞에 그릴이 애스턴 마틴을 상징하는 모양대로 그대로 있고 이 라인을 살려가지고 입체적으로 간다? 그래가지고 이 차가 더 날렵해 보이고 훨씬 더 우아해 보이는 그런 실루엣을 가져가는 겁니다. 이 앞에 뭐 헤드램프 같은 것들도 당연히 디테일이 엄청 훌륭하지. 이 안쪽에 핀 같은 것도 다 뚫려 있고 아래쪽에도 카본 파이버 딱 달아놔가지고 스포티한 느낌을 물씬 풍기고, 무엇보다 가까이서 보니까 이 페인트 질감이 진짜 미쳤네. 와, 엄청 반짝반짝거려. 보여? 이게 단순히 빛을 쏘고 있기 때문이 아니고 그냥 펄감이 미쳤어요. 이제 옛날이랑 또 다른 느낌들이 많이 느껴지죠. 애스턴 마틴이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 부피감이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차 중에 하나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포츠카 중에서도 이 차는 그냥 무게, 움직임 자체가 묵직하고 좀 편안한 느낌을 많이 볼 수가 있었는데, 최근에 나오는 애스턴 마틴들은 라인들이 이렇게 sleek해요. 문 봐봐. 이 아래쪽에서도 카본 파츠 돼가지고 시각적인 질량을 이렇게까지 줄여하잖아요. 이 라인이 또 뒤쪽에서 붕긋하게 뜬다? 이것 봐. 항상 말씀드리죠. 스포츠카에서 이 뒷펜더에 맺히는 이런 볼륨감들은 이 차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느끼게 해주는 포인트라는 거. 앞에 팔백삼십오 마력의 V 십이 엔진이 들어가 있잖아요. 저기서 나오는 출력이요, 다 뒷바퀴로 쏟아집니다. 그래서 뒷바퀴의 부담감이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타이어 사이즈 지금 삼백이십오, 미쳤죠? 그리고 이 차의 최대 토크가 천 뉴턴미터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환산을 했을 때 백이 킬로그램미터나 분출을 시키기 때문에 이 정도의 토크 정도면 사실 뒷바퀴로만 쏟았을 때 바퀴가 헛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전자장비 개입이 굉장히 섬세하게 들어가야 되는 물론이고, 그렇게 했을 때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의 도달 속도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 출력만큼을 그 시간으로 할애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걸리는 시간은 삼 점 삼 초인데, 이것도 대단한 게 이 전 시리즈 디비에스랑 비교해보면은 영 점 일 초가 당겨진 수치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해낼 수 있는 비결은 이 타이어죠. 삼백이십오 밀리미터의 이 타이어가 그런 접지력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뒷모습 난 솔직히 근데 뒷모습은 불호야. 그동안 우리가 생각했던 애스턴 마틴 뒷모습이랑 좀 다르지 않아요? 너무 뚱뚱해 보여. 바로 옆에 있는 밴티지랑 보자고. 우리가 생각했던 애스턴 마틴의 뒷모습은 이 라인이란 말이야, 이 라인. 그래서 램프를 제외하면 다 차체 색깔로 칠해가지고 시각적인 부피감이 없었던 게 애스턴 마틴의 특징이었는데 이렇게 뚱뚱해져 버린 거야. 시각적으로 이쪽에 검은 파츠가 너무 커지다 보니까 너무 뚱뚱해 보여. 요즘에 이 리어 램프 보면은 최근 차들이랑 옛날 차들이랑 구분하는 것들이 이런 리어 램프의 입체감이란 말이에요. 옛날에 나오던 애스턴 마틴 라인들을 생각해보면은 라인이 예쁘게 얄쌍하게 빠져있다 뿐이지 입체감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나온 이 리어 램프, 뱅퀴시의 리어 램프는 입체감이 장난 아닙니다. 핀이 하나하나 나와 있어가지고 여기에 각각의 광원들이 들어오는데 참 디자인적으로는 개인적으로 아쉽지만 잘 만든 요소인 거는 확실합니다. 우와. 자, 이제 뱅퀴시 실내에 드디어 앉았는데요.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도 진짜 운 좋게 애스턴 마틴을 한번 경험했던 적이 있었어요. 디비에스를 경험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애스턴 마틴 실내에 앉았을 때 감동이 진짜 엄청났었거든요. 디자인은 일단 저번에 디비엑스 칠공칠 같은 차들을 통해 가지고 만났던 그런 디자인들이에요. 근데 소재감이 주는 감동이 다른 차들이랑은 약간 남달라요. 아무리 슈퍼카라도 이렇게 약간 보랏빛 도는 파란색 가죽을 실내에 적용한 차들이 많지 않아요. 아니, 없지, 아예 처음 봤어. 그리고 안쪽에 가죽 품질이 미쳤습니다. 약간 another예요. 만져보면은 그냥 보기에만 해도 촉촉하고 기름진 가죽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사실 이거 웬만한 사람들한테는 앉아서 만져볼 기회도 없을 거예요. 이런, 이런 고품질 가죽 가방에나 쓰일까? 약간 에르메스 가죽 만지는 그런 느낌인데 이런 가죽 만지는 느낌 너무 좋고요. 보는 것도 너무 고급스럽고 이런 stitching들도 너무너무 예쁘게 박혀 있습니다. 실제로 애스턴 마틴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일일이 다 수제작을 해서 만드는 차기 때문에 이런 박음질 같은 것들도 그런 손길들이 좀 느껴진달까요? 그리고 앞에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바워스 윌킨스가 적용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도 되게 입체감 있게 예쁘게 되어 있죠. 마이크 같아. 그릴 같은 것도 되게 멋있게 돼 있고 이 아래쪽에 뭐 디자인 같은 것들은 그동안 봐왔던 애스턴 마틴 실내 구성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카본 파츠 같은 것들로 되게 예쁘게 잘 마감이 돼 있고 그 안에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박혀 있는데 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시스템도 요즘 최신 기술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영국 차면은 보통 그런 편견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구동할 때 완벽하지 않지 않을까 그런 편견들이 있어요. 근데 애스턴 마틴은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완성도도 생각보다 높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이 점 영이 전 세계 최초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시스템 같은 것들을 구동할 때 애플 카플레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물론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것들도 최신 기술을 많이 담아놨다는 거. 이 안에는 가짜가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준다니까요. 이런 요소들로. 그리고 천장 봐라. 어, 천장에 이렇게 박음질 하나하나 해가지고 퀼팅을 독특한 무늬로 넣어놓고 하, 남다른 고급감을 주는 차는 또 없습니다. 그리고 슈퍼카 같은 것들을 탈 때 이 실내 공간, 그리고 특히 이 천장 공간이 중요한데 이 애스턴 마틴만큼 천장이 넉넉한 차도 드물어요. 지금 제 머리 공간 이 정도 남죠. 그리고 앉아있을 때 느낌도 되게 편합니다. 운전자세 잘 나오는 건 당연하고, 앉아있을 때 시트 왜 이렇게 편하냐? 시트가 약간 온포 이렇게 버킷처럼 되어 있는데, 바구니가 보통은 몸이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만 딱 붙들어 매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면은 이 애스턴 마틴의 의자는 몸을 이렇게 싹 감싸줘. 그래서 이렇게 어디 하나 들뜨는 부분 없이 허리 아프지 않게 앉아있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공공칠을 너무 좋아하고 애스턴 마틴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스티어링에 박혀있는 애스턴 마틴 로고가 너무 가슴을 울린다. 멋있네요. 자, 오늘 저랑 함께 애스턴 마틴 신형 뱅퀴시 삼 세대죠. 함께 둘러봤는데 약간 감동이 온다? 애스턴 마틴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로 보면은 더 감동적인 브랜드가 사실 애스턴 마틴이에요. 애스턴 마틴이 진짜 담고 싶었던 모든 가치를 다 담고 있는 차가 바로 뱅퀴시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차 함께 살펴보시니까 어떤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빨리 타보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커요. 애스턴 마틴이 가장 궁극적으로 담고 싶어 했던 그런 편안한 가치들이랑 이 차의 커진 그런 크기들이 실제로 달릴 때 어떤 가치들을 전해줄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팔백삼십오 마력 그리고 사천팔백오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이런 가치들만 좀 들어봐도 이 차가 그동안 우리가 탔던 애스턴 마틴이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을 전해줄 거라고 기대에 마지 않습니다. 근데 알잖아요. 십이 기통 차들은 언제나 상징적이기 때문에 이 차 한정 생산합니다. 일 년에 천 대밖에 안 만드는데 이거 다 수제작이에요. 그래서 가격도 어마어마하단 말이야. 일본 기준으로 우리나라 가격을 좀 산정해 보자면은 대략적으로 한 오억 사천만 원? 한 오억 오천만 원 언저리에서 가격이 결정된다고 하는데, 그냥 애스턴 마틴은 가슴에 품고 있는 그런 차로서 기능을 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멋있고 그런 가치들을 잘 담고 있다고 보여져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는 저 차, 시승차 구해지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시승해보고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